자, 오늘 뭐 하십니까?
오늘 잔치국수 한번 해주려고.
오랜만에 해먹는 것 같습니다.
응, 위에 나가고. 그래. 다시. 이거 하고 이제 김도, 김도 들어가 있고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오늘은 예, 오랜만에 잔치국수, 국수를 한번 해봤습니다. 참말로 오랜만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입니다.
요리, 요리가, 요리가, 요리가.
그래가지고 예.
잘 먹기에.
이건 사람 먹는 겁니까, 이거?
엄마, 많이 먹으라고. 응.
음, 맛있습니다.
응. 간장이 안 짜면 많이 먹어.
참 맛있네.
맛있나? 많이 먹어.
맛있습니다.
역시 호박 넣고 나니 제철이.
오랜만에 먹은 게 참 맛있습니다.
뭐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다, 그지?
김치, 땡이 안 먹어.
진짜 뭐.
국수는 딴 거 필요 없다. 김치만 있으면 되네.
음, 음.
다시는 참 맛있네. 토마토, 토마토 하나 먹게. 음. 토마토. 형이 남더라. 어찌 비싼지 뭐.
호박을 볶아서 넣으니까 참 맛있다.
그래 하나 맛있다. 양파 하나 주고. 작년에 그 무슨 포도가?
샤인머스켓.
그거, 그거 작년에 싸갖고 어디 사먹다, 이거.
음,
그거 뭔지가 벌써 일 년이 다 돼가네요.
응. 그 올해는 뭐 얼마 안 하더라, 그죠? 해결한 포도는 넌 안 먹는다. 그거는 잘 먹대. 안 사갈았지?
음, 음. 그 포도 먹고 다른 포도 못 먹겠더라.
응, 그렇지?
음.
응, 아니, 국수도 맛있게 삶으니, 국수도 맛있게 삶아야 응.
오늘은 참 잘 됐습니다.
잘 돼.
촬영할 때는 어때 이래? 갖춰서 하니까 그자. <laughs> 응. 평상시에는 막 그래.
평상시도 막 그래 하지 뭐.
맛있는데 고명 그거 호박 하나 볶아서 올리는 게 참.
응, 보면, 호박만 볶았나, 주인 뭐, 토마토 뭐 몇 가지 올리고.
음,
다시 물 마셔도
음. 맛있게 넣었는데 불 흘리고 먹어.
아, 응.
촬영하는 사람이 정신없이 먹었습니다.
<laughs> 촬영 그대로 되는데.
잘했습니다. 음, 맛있다.
여러분 덕분에 참 잘 먹습니다. 다음에 또 맛있는 게 해가 찾아뵙게. 안녕.
안녕. 끝.